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Testo 오오이 디지털 진공게이지입니다. 이 제품은 냉동 시스템이나 에어컨 배기 작업에 이상적이고 높은 정확도의 절대압 센서가 내장되어 있는 유일한 디지털 진공게이지입니다. 견고한 설계로 거칠게 다뤄지는 산업 현장에서도 고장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의 어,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전원을 먼저 켜볼게요. 한 번만 눌러주면 전원이 켜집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눌러주게 되면 또 전원이 꺼지게끔 돼 있어요. 좌측 상단에 보시면 배터리 용량 표시가 이렇게 떠 있고요. 그리고 세팅 버튼, 조명 버튼, 전원 버튼, 조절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는 현재 실내 온도입니다. 이 가운데 있는 다 영영영 이렇게 떠 있는데요. 이거는 절대 압력 값이기 때문에 세팅 버튼에 따라서 자동으로 이렇게 설정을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시게 되면 미니 딘이라고 해서 이 커넥터를 연결할 수 있는, 네, 지금 보이시죠? 네. 지금 보시면 케이블 공오오사 사이이공 연결을 통해서 테스트, 어, Testo 오칠공 디지털 매니폴드 게이지와 연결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어, 여기 뒤에 후면에 보시게 되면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고리에 걸어 놓으시면 되시고요. 사용하실 때는 거의 진공 작업을 하실 때는 거의 계속 같이 안 있기 때문에 어딘가에서 이렇게 거치를 하시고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삼백육십 도 이렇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니플은 네, 양쪽이 동일해요. 그래서 앞뒤가 바뀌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총 길이는 약, 어, 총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가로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두께는 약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보관 온도는 영하 이십 도에서 영상 오십 도까지가 제일 좋고요. 작동 온도는 영상, 아, 영하 십 도에서 영상 오십 도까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측정 범위는 이십육 점 육육에서 영 밀리바까지, 그리고 이천에서 영 마이크론까지 작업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측정 주기는 영 점 오 초입니다.
네, 이 제품은 미세한 진공 차이로 냉매를 주입하고 빼내는 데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매니폴드 게이지 테스토 오칠공의 내장 메모리에 디지털 진공 게이지 테스토 오오이 측정값을 저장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저장된 측정값은 테스토 냉동 측정기 전용 소프트웨어인 테스토 이지쿨을 통해서 분석하고 보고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압력뿐만 아니라 물의 증발 온도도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한 손으로 쏙 들어가는 크기로 제품의 휴대가 굉장히 편리하고요. 버튼 또한 직관적인 버튼으로 세팅이 편리합니다. 이 배터리는 일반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를 사용하고 있고요. 약 이천사백 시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현장에서 어떻게 사용이 되고 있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실게요.
네, 이 진공 펌프를 이용하실 경우에는 어, 이 맞는 고압 호스를, 고압 호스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진공 게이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연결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여기 이렇게 그리고 충전 호스를 그 다음에 파란색 저압 호스를 연결하시고, 그리고 여기 저압 부위에 이 서비스 밸브를 열어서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어, 진공 게이지는 연결이 다 끝났습니다. 뒤에 고리가 있으니까 이 고리를 열어서 삼백육십 도 회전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키시고 세팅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어, 토르 게이지이기 때문에 이 토르 세팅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세트 버튼 누르니까 여기 토르라고 좀 적혀있는 거 보이세요? 네.